네, 안녕하세요. 2025 SBS 가요대전 Summer MC를 맡은 NCT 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연준입니다.
네, 지난 여름 처음 선보였던 가요대전 Summer가 여러분의 큰 사랑과 호응 덕분에 올해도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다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기다리셨나요?
네, 저도 1년을 손꼽아 기다렸는데요. 가요대전 Summer를 떠올리게 되면요. 뜨거운 여름, 일상에서 벗어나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피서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도 오늘 신나게 즐길 생각으로 한달음에 달려왔는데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저도 즐길 준비 완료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가요대전 Summer가 시원한 바닷가에서의 휴가였다면 올해는 좀 무리해서 멀리 왔잖아요. 네, 작년에 저희가 아주 끝내주게 가요대전 Summer를 즐기는 바람에 글쎄 우주까지 소문이 나버렸지 뭐예요.
와우.
네, 우주에서 인사드리는 건 처음이라 떨리네요.
와우.
네, 여러분 여기까지 오기 힘들지 않았나요? 괜찮았어요?
네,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저도 연준 씨가 보내준 로켓을 타고 왔는데 길이 막힐까봐 굉장히 조마조마하더라고요.
맞아요. 아유, 그니까요. 그리고 올해 2025 SBS 가요대전 Summer는요, Pop Splash라는 주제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우주의 파도가 몰아치듯 섬광이 번쩍이듯 강렬한 에너지에 시원한 음악이 팝팝 터질 예정이니까요. 모든 감각을 깨워주시고 함께 즐겨주세요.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예고편을 살짝 공개하자면 먼저 올해 상반기를 팝팝 터트린 히트곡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요대전 Summer 버전의 리믹스와 퍼포먼스를 만나볼 수 있고요.
뿐만 아니죠. 지난해 가요대전 Summer에서 화제가 되었던 Summer Special Stage, 특히 NCT WISH의 으쌰으쌰가 지금도 아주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어김없이 준비했습니다. 오직 가요대전 Summer에서만 만날 수 있는 다채로운 Summer Special Stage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2025 상반기를 빛낸 루키들의 파이팅 넘치는 무대도 가득 기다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네, 다들 아주 뜨겁게 즐길 준비를 마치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2025 SBS 가요대전 Summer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첫 문을 열어줄 무대는요, 바로 공개합니다. Summer Special Stage 이즈나, 미야오, NCT WISH가 준비한 시원한 파라다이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줄 행운의 여신으로 변신한 이즈나의 무대부터
다
Splash!